자, 일단 봅시다.
아, 왜 또 뭐지? 개인 함수?
이십이 번 다시 해달라 그래. 저 일요일, 저 토요일날 내 영상 안 찍었거든, 그거는.
네.
야, 일단 우리가 극값을 갖는다 그러면 제일 중요한 게 뭐야?
뭐,
도함수의 부호가 바뀐 요 지점이죠. 부호 바뀌어야 된다는 얘기야. 응? 그러니까 일단 얘를 미분해봐야 돼, 안 해봐야 돼?
해봐야 돼요.
해봐야 되는데 중요한 게 뭐라 그랬어요? 여기서 중요한 게 뭐다? 보세요. 밑에도 변수, 위에도 변수지.
네.
이럴 때는 막 하는 게 아니라 x 넣는 게 아니고, 저 다 설명했어요. 얘를 마치 이걸 이걸 뭐라 그럴까? 이거를 이거를 만약에 에이치엑스라고 합시다.
네.
그죠? 아, 그러면 얘를 얘를 적분한 걸 large 에이치엑스라 그러면 여기다가 적분하면 윗끝 넣고 마이너스 h 얼마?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어? 연산 한 번만 더 거치면 절대 틀릴 일이 없다 그랬어. 적분 끝났지? 그 다음에 우리가 뭘 봐야 돼?
네.
미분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 돼요.
해야 뭐 극값을 보고 말 거, 할 거 아니야. 얘 미분하세요. h prime의 x 플러스 얼마? 일. 마이너스 얼마? 뭐야?
H prime의 X.
그럼 h prime이 누구야? 그냥 얘잖아.
네.
그치? 그럼 여기다가 뭘 넣어? x 플러스 일의 전체 삼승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빼기 가로 열고 여기다 다시 뭐 넣어? x의 삼승 마이너스 x 이렇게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요?
네.
그럼 좀 더 쉽게 빠르게 연산하는 거는 마치 얘를 넣고 빼기 얘 넣는다. 그렇지?
네.
근데 그렇게 하면 이 앞에 이제 계수들이 막 바뀌어. 이엑스부터 뭐. 근데 미분 과정에서 이가 튀어나올 거 아니야, 그럴 때는.
음.
그래서 반드시 이 중간 과정을 거쳐라, 안 거쳐라? 거쳐라.
저는
야, 이거 쓴다고, 선생님 이거 쓴다고 뒤에 한 문제 못 풀었어요. 말이 되냐?
안 되죠.
말이 안 되지? 응. 됐죠? 그래서 얘를 전개를, 아, 이거 진짜야? 진짜 해?
예.
하라고?
예.
아, 진짜 해? 밑에 참고하겠습니다. 어디 있어요?
삼 엑스 플 삼 엑스.
어, 그렇지, 그렇지. 얘가 다 전개하니까 삼 엑스에 얼마? x 플러스 일입니다. 그럼 얘 그래프 그릴 수 있죠. f prime x, 그지?
예.
그러면은 아래로 볼록에 마이너스 일에서 어디 일, 풀, 마, 풀이니까 여기서 극대를 갖고 여기서 극소를 갖지. 그지?
네.
그럼 극대값은 어디야? 어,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은 다시 한번 에프엑스의 극소값, 극대값을 보는 거잖아. 마이너스 일에서 뭘 가져?
네.
그러면 여기다 마이너스 일 넣는 거야. 마이너스 일이면 영 되고 마이너스 일 되잖아.
오.
적분해야 된다고. 적분. 오케이?
아,
적분하면 되잖아. 이거 적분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t에 적분한 다음에 영 넣고 일 넣으면 돼. 그 다음에 뭐 넣으면? 일 넣으면 극소니까 일 넣고 일 넣으면 이 되고 여기 얼마 돼? 여기 일 된다.
와우.
적분하시면 돼요.
네.
시키는데 우리는 변수에 충실하게 변수 대입하고 계산하라 그러면 계산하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네.
음.
할 수 있죠? 중간 과정 건너뛰지 마. 틀리면 이런 것만 사 점씩 날라가잖아. 자, 최대값과 최소값. 최대값과 최소값은 단순하게 말해서 주어진 구간에서 가장 큰 것과 가장 작은 거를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양 구간의 양끝값 넣는 거. 영 넣고 이 넣는 거. 그 다음에 또 뭐 있어? 미분해서 영 되는 포인트들 넣어서 그 값들이 최대값, 최소값의 후보지. 되니 안 돼?
예.
그러면 일단 미분합시다. 얘는 밑에 함수니까 그냥 넣으면 되지. X 이게 되죠? 마이너스 뭐야? X 마이너스 일 얼마? X 플러스 이잖아. 그치? 맞아 아니야?
예.
위로 볼록이 여기 마이너스 이고 여기 얼마? 일이지. 에?
예.
그러면은 야 봐봐. 그럼 얘가 최대 최소가 후보가 될 수 있는 게 첫 번째는 뭐야? F의 마이너스 이. 미분해서 영 되는 거. 두 번째 F의 일. 그죠? 그 다음에 양끝값 F의 영, F의 얼마?
네.
이. 얘네를 다 계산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작은 게 최소고요. 가장 큰 게 최대다 이거죠. 그럼 여기다 놓고 계산하면 돼. 계산은 너네가. 오케이? 어렵냐?
육.
다음 자. 자, 얘는 이제 선생님이 얘기했죠. 이게 사실 넓이 함수라 그러면 안 돼. 왜 정적분이니까 음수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넓이 함수는 아니고 정적분은 정의된 함수잖아요. 이게, 이게 결국에 이게, 이게 저번에 설명했지만은 뭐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부터 이서부터 어디까지? x까지 적분한 이 넓이를 이 적분 결과잖아요.
음.
그죠? 그럼 x의 범위가 달라질 때마다 넓이가 달라지는 그런 함수다. 물론 정적분 값일 수도 있, 있죠. 그죠? 그래서 이런 문제를 풀 때는 얘를 치환을 하는 겁니다. 이해됐어? 그러면 여기다 뭐 넣으면 영 되지? s에다가 이 넣으면 영이잖아.
아, 이, 이.
그럼 봐봐. limit x가 어디로 이로 갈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x의 x 마이너스 x는 얼마? 이다 이거지. 그럼 이 자체로 뭐다?
음.
s prime의 이란 얘기예요. 그럼 얘 미분하면 어떻게 돼? x 들어가지. 그지? 그냥 어떻게 돼? f의 이랑 똑같습니다. 그럼 여기다 이 넣으면 다 돼. 미분하면 에프엑스잖아.
오.
아니 이 사람들이 봐.
오.
이부터 어디까지? x까지 ft 얼마? dt죠. 그러면 s의 prime x는 어떻게 돼? f의 x 아닙니까? 여기 얼마 넣으라고? 이 넣으라고, 이 넣으라고, 여기 이 넣으라고. 가능해 안 해?
예.
가능하죠. 얘는 뭡니까? 다음. 얘는 어려운 게 없어.
여기 봐봐. 얘를 다시 뭘로 치환할까?
S의 X.
H, 변수가 H예요.
맞네요. H요.
X가 아니고. 이해돼 안 돼?
예.
뭐 넣으면 영 돼? 여기 H에다 영 넣어봐. 이부터 이까지 영 되지? 이해, 이해되니 안 되니?
이 플러스
예.
영을, 왜냐면 여기다 영 넣으면 이게 뒤가 사라지면서 이부터 이까지 같은 구간의 적분 영이니까.
아,
에?
음, 네.
다 그렇게 나와요, 이런 문제는. 밑에다 H 다 깔아. 그게 뭡니까 이게? S prime의 영이죠. 그럼 S prime의 H를 구하면은 여기에 H, 이게, 이게 들어갈 거 아니야. 그지? 그럼 봐봐. 이 플러스 이에이치의 제곱 이 플러스 이에이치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 전개해? 이해 안 되냐 이거? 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예. 변수 헷갈리면 안 돼. 봐. 얘가 뭐야? 이부터 이 플러스 h의 뭐야? 얘 지금 변수 누구야?
H.
H,
H지.
예.
예? 얘가 여기 들어가겠죠.
아, 그쵸.
그쵸?
예.
그죠? 이해되니?
예.
어떻게 돼? 이 플러스 h의 제곱 이 플러스 h 플러스 일이잖아. 여기다 얼마 넣으래? 영 넣으래잖아. 영 넣으면 돼요.
이에이치.
그지?
예.
이 플러스 h가 들어가야지. 여러분들 이게 있잖아. 내가 얘를 잠깐 뭐라 둘까? 에프엑스라 둘까? 어? 그러면 S에 H라는 거는 얘를 실제 적분하라는 얘기잖아. 그 적분한 거 large F라고 놔봐. 여기 얼마? 이 플러스 h 넣고 빼기 F 얼마? 이렇게 연산이 된 거죠. 적분했으니까.
오,
돼, 안 돼?
예.
너 안 돼?
이 플러스 이에이치 아니에요?
이야? 어, 어, 이 쉣. 미안합니다. 이가 있었네요. 다시. 이게 되죠? 미분해봐. 미분하면 다시 얘가 F로 돌아오면서 여기 이에이치. 그러면 이 플러스 이에이치 되고 안에 또 미분해서 이가 튀어나와.
네.
예.
그 다음에 마이너스 얘는 필요 없어.
어,
미분한 영이니까.
그렇죠.
그렇지. 그럼 얘가 답이네? 그럼 두 배 괄호 열고 여기다가 얼마? 이 플러스 이에이치 넣는 거야. 이 플러스 이에이치 전체 몇 승? 이 승. 이 플러스 이에이치 근데 플러스 얼마? 일. 이게 답이죠. 여기다 얼마 넣으면 돼? 영 넣으면 됩니다. 돼요?
음,
네.
돼요? 어렵지 않죠?
예.
그래서 반드시 아 이런 부분 때문에 중간 과정 거치지 않잖아? 그럼 틀리는 거야. 이거에 팍 사 점 오 점 날라가 등급이 하나 떨어져.
아, 아깝다. 다음에 잘하면 되지. 그러면 정시 가야 돼. 그죠? 절대 실수하지 마. 이런 거. 앞에 내 생각에는 이거는 오, 저, 고점 문제에서는 안 나와. 킬러 문제 중간 연산으로 나오는 겁니다. 이거. 정적분 정의된 함수. 아까 우리가 이십 번 푸는 거 봤지? 이십 번은 정적분 정의된 함수에서 어느 정도만 나와? 딱 미분한 거, 영 는 거. 그러니까 영 되는 거. 그거 찾는 용, 용, 용도 정도만 나오지? 다른 거 다 안 나와. 자, 됐죠?
답, 답이 저거예요, 그러면?
이거 영 넣으면 돼.
그런 식으로
어, 이게 지금, 어, 이게 지금 S prime H잖아.
아, 저기다 영 넣으면 되는 거예요?
영 넣으면 되잖아. 우리 지금 뭐 가는 거니까 영 넣으면 그러네.
아,
그치? 됐지? 됐나 안 됐나? 예. 아, 내가 킬러 문제를 하나 그 편집을 안 했네. 아, 풀어줘야 되는데. 야, 니네 이제 잘 봐봐. 이게 아, 일단은 일단 봐봐. 야, 내가 영부터 x까지 아니 너무 어렵나? 이렇게 설명할까? 에프티의 절대값이다. 그거야. 에? 이해되니 안 되니? 얘를 지엑스가 나왔다 이거. 지엑스. 근데 문제에서 에프엑스는 다항함수래. 예를 들어서. 그죠? 그죠? 다항함수야. 다항함수야. 그러면 G prime X가 얼마입니까? 이거지. 그죠? 얘를 미분 가능이 나왔구나. 전 구간에서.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냥 음 잠깐만. 에프엑스의 절대값이 이놈이다. 미분이 됐어. 얘가 연속이야. 자, 봅시다. 어, 어, 예. 다항함수를 해도 돼.
자, 보세요. 지금 이해됩니까? 지금 문제에서 만약 이런 조건이 나와. 미분했어, 미분했어, 미분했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지. 이거 에프엑스 무슨 함수야? 다항함수.
예.
다항함수야. 다항함수인데 얘가 미분이 가능한지는 몰라, 에프엑스가. 그지? 절대값 쳤을 때.
예.
하지만 얘 미분했지. 미분한 게 연속이지. 그러면 이걸 다시 한번 해석하면은 도함수가 전구간 연속이야. 그럼 이 얘기는 있잖아. 전 구간에서 누가? 지엑스는 항상 항상 뭐가 있어? 미분 계수가 존재해야 안 해?
예.
존재하는 거지. 그러면 지엑스는 전 구간보다 미분이 가능해 안 해? 가능하다. 그러니까 함수 지엑스라고 준 거야. 예를 들어 문제에서 함수 지엑스라고 줬다니까? 함수 지엑스 줬지? 그럼 지엑스가 미분이 가능한지 모르는 거야. 문제를 풀려고 하니. 미분 가능 조건이 이렇게 숨겨준다고. 여기까지만 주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처음에 미분에서 영 되는 점 지 영 구하겠죠? 지영이 영이다. 이해돼 안 돼? 지영이 영이군요. 그 미분 해봤지? 양변. 미분을 싹 했어. 싹 했어. 나와 안 나와? 근데 미분된 도함수가 뭐야? 연속이지.
예.
전구간. 그럼 미분 가능해 안 해? 어디서? 전구간에서 미분 가능하다는 얘기야. 도함수가 연속이면. 그러면은 여기서 만나는 부분에서도 뭐가 돼야 돼? 엑스축과 만나는 부분에서 뭐가 돼야 돼? 미분이 가능해야 되지.
예.
이거 같이 준 거네.
오.
여기서 미분 가능해야지. 여기서 영이잖아. 그치? 이해돼 안 돼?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 해석을 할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요거 하나만 적어놓자. 도함수 연속 전구간에서 미분계수가 항상 있다. 됐죠? 됐죠? 네. 아, 내가 이 문제 다음 시간에 가져올게. 토요일에 다 정상 보고 아니죠? 네. 수련회 가서 다치지 말고 제발. 가서 뭐 병 걸려갖고 또 아니면 어디 팔 부러져가지고.
우리 클라이밍 하지 않나요?
어? 클라이밍?
클라이밍 할걸요 아마도.
야, 팔 부러져도 학원 와야 돼.
어.
깁스하고 와 그냥. 아, 빠지면 안 돼 진짜.
저기 송어잡기 한데 거기서 미끄러지면 골로 가요 진짜로.
어. 골로 가더라도 여기 여기 내가 여기 뭐 야전 침상 깔아줄 테니까 <laughs> 누워서 강의 들어.
아, 예, 예, 예. 여기서 와가지고 이제
어. 깁스하고 그냥 목발 짚고 들어 그냥 강의. 빠지면 안 돼 이제.
아, 기본적으로 죽어서도 귀신이 돼서 와야 돼요.
근데 어제 어제 정욱이
그러니까 진짜 맞다.
응.
그 교통사고 난 거 아세요?
아니? 왜?
어제 길 건너다가 차에 치여가지고 응급실 실려갔어요.
많이 다쳤어?
그래가지고 다리 한쪽이 안 움직인다고 막 그러는 거예요.
이제 무단횡단 하지 마세요 진짜. 뭔, 뭔 난리야. 그리고.
숭어를, 야, 송어 잡아서 뭐 할 건데?
그걸로 밥 구워 먹고 회무침.
그걸로 회무침하고 구워 먹는 거예요.
그냥 다른 애가, 다른 애들이 잡은 거 얻어 먹어 그냥. 다치지 말라고 가서.
그 근데 프로그램 그거여가지고 안 하면 욕 먹는데요.
아 그래? 그럼 살살 잡아 살살.
네, 저
그리고 나약한 이유로 더 이상 빠지지 마. 뭐 예를 들어서 아 오늘 열이 납니다. 그냥 와. 토가 나옵니다. 나 와 그냥 와서 토하면 되잖아. 이제는 빠지지 마. 뭐 얼마 남았다고 이제? 방학 때 쉬면 되잖아 방학 때.
예. 예?
송어 송어 씨 걷어낼 것 같은데 진짜.
에?
송어 씨를 걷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다 잡어. 잡아서 좀 가져와라 회 떠갖고. 다 적었냐?
상하지 않을까요?
응?
상하지 않을까요?
그러겠네. 아, 다, 다 적었냐?
아, 잠시만요.
몇 시야 지금? 이십이 분? 오늘 문제 다 풀다 갑시다. 넓이서부터 다음 시간에 진도 나가면 되니까. 넓이하고, 야, 내가 속도가 속도 했지, 그지?
속도가 속도요?
아, 나 기억이 안 나냐. 했어, 안 했어?
안 했어요.
아이, 곰곰이 생각을 해봐.
저도 안 하셨던 것 같아요.
안 했어?
기억이 없는데.
그래도 뭐
그럼 다음 시간 속도가 속도로 해야 되겠구만. 오케이.
근데 그림 들면 기억날 수 있어요.
내가 최대 최소는 했었어.
네.